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9월 14일 화요일, 자, 오늘도 두 조합 준비해봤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요일에 공유해드렸던 두 조합 중에 한 조합 이게 들어와서 수익이 나서 다행입니다. 여러분도 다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두 조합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1조합과 이제 2조합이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조합이 이제 오릭스 승과 그다음에 KT 승, 두 번째 조합이 오릭스 승과 이제 한화 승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준비했는데요. 라쿠텐하고 이제 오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위하고 3위인데, 오릭스는 미야기 선수가 나오고 라쿠텐에는 이제 하야카와 선수가 나옵니다. 지금 오릭스가 현재 세이부한테 2연패를 당하고 왔지만 그래도 라쿠텐 상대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 게, 라쿠텐도 지금 지바롯데한테 sweep을 당하고 왔어요. 3연패인데 미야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거의 에이스급으로 11승 1패 2.13 방어를 나타내고 있고, 라쿠텐 상대로 2할 피안타율이 2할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쿠텐은 이번 시즌 하야카와가 7승 5패, 그 다음에 이제 피안타율이 라쿠텐 상대로 2할 7푸 3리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릭스 빠따만 좀 괜찮다면 오늘 조금 똥줄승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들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산하고 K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산은 미란다 선수, KT는 데스파이네 선수가 나옵니다. 미란다 선수가 사실 이번 시즌에 이제 성적은 더 좋아요. 기록도 더 좋고. 근데 제가 왜 KT 승을 갔냐, KT 수비도 괜찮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실책만 좀 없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데스파이네 이번 시즌 기준으로 데스파이네 선수가 두산한테 좀 강했어요. 피안타율이 1할 4푼, 그 다음에 홈런은 하나도 없고요. 그렇게 나오고, 미란다 선수는 이제 좀 KT 상대로 피안타율이 좀 높았어요. 의외로 이제 KT한테 좀 약한 모습 보여줬는데, 오늘도 좀 KT가 잘 공략만 한다면 빠따 괜찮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화하고 이제 SSG죠. 이거는 사실 SSG를 가려고 했는데 이제 한화 역배승을 간 이유가 무엇이냐면, 일단 투수 킹엄 선수라 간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한화가 의외로 좀 최민준 선수 같은 좀 투수를 잘 공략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기승같이 한화가 승리 나온 타이밍이지 않을까. 주말 경기 보고서 아, 한화 반대 개꿀이야, 오늘 SSG 가야겠어, 배당도 좋네 라고 하는 분들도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의외로 한화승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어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고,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